자, 오늘이 27일이고요. 통발 확인하러 왔어요. 만조고 바람 좀 불고 비가 왔다 안 왔다. 자, 통발 확인할게요. 통발을 건져야 돼. 줄이 없어서 애기로다가 걸어가지고 걸어서 이렇게 가야 돼. 아, 통발 꽝이에요. 전화가 와서 동영상이 끊어졌네. 뭣도 모르고 계속 건지고 있었네. 이게 꽝이라 쟤네들 다 비우고 다른 미끼를 넣으려고요. 꽝. 자, 다른 게 뭐냐면 제가 어디서 봤는데 스팸을 넣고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도 스팸을 갖고 왔죠. 좀 비싼 미끼죠? 근데 한번 해보려고요. 근데 그 사람 하루도 안 돼. 그냥 돈 넣고 바로 잡더라고요. 바로 들어왔더라고요, 문어가. 안 되면 말고 그냥 한번 해보려고요. 통발 찾다가 낚았어요. 통발 하나는 찾았는데 나머지 하나 찾다가 뭐가 걸려가지고 <laughs> 와, 진짜 이거 며칠 만에 또 잡네요. 와, 잡았어요. 통발 건지다가. <laughs> 아, 지금 통발 하나 나머지 30분째 찾고 있는데 안 찾아져서 지금 막 땅 끌고 있는데 뭐가 걸려가지고 쓰레기 끄거니 했는데 오, 잡았어요, 잡았어. <laughs> 완전 웃겨요 진짜. 이렇게 생각지도 않게 잡히냐. 어쨌든간 와, 지금 며칠 만에 잡았어요. 잡았네. 이 며칠 만에 문어. 하하.
제가 뭘 건진지 아세요? 아이고 힘들어. 짠. 이거 문어 전통 통발이거든요. 아, 저거 진짜 무겁네. 아씨, 팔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와, 이거는 근데 진짜 속까지 꽉 차가지고. 저기 또 하나 있던데. 아, 어쨌든 되게 무겁네요. 완전 속에 시멘트. 와, 이거 뭐야? 완전히 시멘트로 꽉 차있어. 오, 완전 사갔네, 사갔어. 해초가 그냥 다 자라났네. 어휴, 팔 떨어지는 줄 알았어. 통발 아직도 못 찾고 있네.